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 데살로니가후서 1장은 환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을 겪은 이유는 심한 박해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오해 때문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위로와 소망을 전했지만 일부 성도들이 재림을 오해하여 일상을 포기하고 게으르게 지내자 사도 바울은 그들을 위해 편지를 또 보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 생활을 잘 하라고 격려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 함께 깨닫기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 중간 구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온갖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 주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영광은 본문 구절 앞부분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하고 그 받은 은혜에 따라, 그 은혜의 분량에 따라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엇보다 하나님께 은혜 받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은혜를 받았다면 그 은혜대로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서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소원합니다. 둘째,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영광을 받습니다. 본문 하반절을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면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영광을 받게 해주십니다.
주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크신 긍휼과 사랑이며 놀라운 은혜입니까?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면 주님의 이름만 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덩달아 우리도 영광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특권인 겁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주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받은 은혜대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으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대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 예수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하소서. 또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영광을 받도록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믿음과 인내를 지키게 하소서. 다시 오실 영광스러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